야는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도함수가 연속이래. 질문 하나 하자. 도함수가 연속이다? 이거 왜 있는 것 같아? 도함수가 연속이다. 이 말 왜 있는 것 같아? 즉, 여러분들이 문제를 접근하시면서 요 표현을 어딘가에 써먹었는지도 한번 고민해보자는 거죠. 왜? 의미 없는 조건이 나온다? 그것도 평가원에서? 그런 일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분명히 문제에서 준 조건들이 잘 사용해졌는지 적재적소에 그거 다 체크하고 가셔야 돼. 알겠지? 답만 나온다고 기출분석 끝난 거 아니야. 자, 먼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된대. 또 이걸 보고 정말 하면 안 되는 행동 중에 하나. 흥분해서 인수분해하고 얘 몇 차, 얘 몇 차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어디에도 연속이라는, 도함수가 연속이란 말만 했을 뿐이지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함수란 말 한 적 없습니다. 절대 그 시도는 하시면 안 돼. 알겠지? 그러니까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기 위해서 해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결론은 그 의도가 아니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그냥 바로 나한테 가야 돼. 가는 지금 쓰질 못해. 나를 바라보셔야 돼. 나. 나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지. 근데 늘 말하잖아. 어쨌든 적분을 했더니 백이십이래. 어쨌든 계산을 했더니 백이십이래. 그래? 그럼 무슨 적분법을 쓸 건데? 치환이 보이진 않잖아, 솔직히. 그치? 이제 요런 느낌의 스타일의 식을 보았을 때, 아, 이거 부분이구나. 그럼 제곱되는 거를 다시 차수를 올려? 그것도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얘를 뭐하고? 얘를 미분하고, 얘를 뭐 해주고? 얘를 적분해야지. 자, 그래서 적분하러 갑니다. 그럼 좌변은 요거 적분하시면 에프엑스 전체 제곱 그대로 쓰시고 지엑스 어디서부터? 마 일부터 일까지. 또 하나 얘기하자면 마 일부터 일까지 보고 아, 이거 혹시 대칭성 얘기하는 거 아니야? 싶을 수도 있는데 지금 요 조건만 가지고는 우함수, 기함수, 즉 짝함수, 홀함수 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이제 뭔가 드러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 대칭성에 대한 정보가. 일단 그냥 산수의 의미로서만 한번 해석해보고 넘어갈게. 당장은요. 자, 마이너스 integral 아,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고 에프엑스제곱 미분하시면요, 합성함수 미분인 거니까 요렇게 되고 안에 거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하시고 지엑스 적분했고요. dx 그놈이 백이십이란다. 자, 그런데 여기서요, 좌변에 있는 요 앞에 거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요거 단순 산수잖아. 그러면은 에프 일의 제곱 곱하기 지의 일 마이너스에 에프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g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맞지? 자, 그러면은 에프 일의 제곱 얼마입니까?
그때 이제 얘가 빛을 발하는 거지. 왜? 보시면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f와 g가 곱해진 형태는 항상 이거라고 했어. 그럼 여기서도 사실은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하나씩 곱해져 있잖아. 그럼 이 식을 갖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여기 오기 전에 여기서 한번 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식을 한번 다시 써드리면 요 모양이 그냥 요대로 보이면 안 되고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곱하기 에프엑스로 보이셔야 되고, 이때 요 지점 있지? 요 x 네제곱 빼기 일, 여기 요 놈이지. 그래서 요게 x 네제곱 빼기 일 하고 에프엑스 하나 더 곱해진 거야. 그럼 여기다가 일을 넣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넣어도 얘 때문에 영 되는 거 맞죠? 얘와 관계없이. 그치? 그러니까 얘가 누구고 얘가 누구고 몰라. 근데 여기서도 지일과 에프일은 어쨌든 지일과 에프일은 곱하면 영 되는 거 맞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든 여기서든 아무튼 지금 요 해석이 무조건 가능해야 돼. 앞에 그냥 영이야. 그래서 마일과 일이 나온 이유, 이거는 대칭성과 관계없이 산수적인 부분 여전히. 자, 그러면은 결국엔 백이십은 어디서 만들어지는데? 아, 백이십 결국 여기서 만들어지네. 백이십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야. 자, 여기 앞에 마이너스 이 있는 거 보이지? 이거 약분해버려가지고요 육십으로 바꿔버리겠습니다. 마이너스 육십으로. 그럼 다음 줄에서 산수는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의 일 제곱 곱하기 곱하기 f prime x gx dx가 마이로 나가버리니까 마이너스 육십이 되는 거야. 됐어요? 자, 이때 야, 그럼 결국 이것도 또, 또 적분을 하라는 소리, 소리겠지? 근데 여기서도 한 번 더 뭘 체크할 수 있어, 얘들아? 요거. 얘 누구야?
X
얘도 x 네제곱 빼기 일이잖아, 여전히. 그치? 그러면은 그 다음 줄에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x 네제곱 빼기 일, 그 다음에 f prime x dx. 어, 지나왔어? 앉아. 육십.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적분해야 돼. 그럼 이거는 또 다른 느낌의 식이긴 하지만은 이게 적분이 돼야 돼. 치환이야, 부분이야? 사실 그거밖에 없어. 그치? 그럼 어떻게 할까? 치환할까, 부분할까?
오
부분해야지. 요 prime을 보고 뭘 생각해야 돼? 적분해야 돼, 미분해야 돼? 얘가 적분해야지. 왜? 얘가 한 번 더 미분이 된다는 거를 가정할 수 없습니다. 도함수가 연속이긴 했습니다. 됐어요? 도함수가 연속이긴 했지만 그 연속이 미분 가능이랑 연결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얘를 한 번 더 미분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단 말이야. 됐어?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손가락을 가리켰죠? 무슨 얘기야? 이거 왜 나왔을까?
얘 적분해야 돼. 너네 꼭 기억해. 고등수학에서는요, 연속이지 않은 함수를 적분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결국엔 연속이 되었기 때문에 적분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 얘기가 그냥 허투루 있는 게 아니야. 아시겠죠? 이 말 없으면은 누군가가 그거를 어디선가 가정해보지 못하면 함부로 우리가 얘기할 수가 없어. 자, 그럼 이제 얘는 적분하고요. 앞에 있는 놈은 미분해야지 뭐. 다함수니까 사실 미분 적분은 쉽게 할 수 있죠. 그럼 계산하시면 돼요. 적분하시면 x세제곱 빼기 일에 에프엑스. 자, 마일부터 일까지. 얘도 봐봐. 일을 넣든 마이너스를 넣든 얘 때문에 또 영 되지? 어, 계산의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마이너스 integral 마일부터 일까지. 자, 미분하면 사 엑스 세제곱, 적분하면 에프엑스. 자, 그럼 느낌 오지? 어떤 느낌? x세제곱 에프엑스를 적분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뭐야? 에프엑스를 찾아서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라 이 덩어리가 통째로 그냥 계산이 되어지는 문제입니다. 그치? 그러니까 조건이 그렇게 뭔가 내한테 와닿는 건 아니라 하지만은 이 문제, 이런 유의 문제 실마리는 적분해. 그치? 분명 우리 이거 경험 없지 않아? 조건을 직접 계산하거나 문제에서 말하는 거를 계산하던 과정 중에 조건이 활용되거나 그런 유의 문제는 기출에서 많이 다양하게 다뤄줬으니까 이 또한 연습이 되시면 돼요. 자, 십육 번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 정리해보세요.